안녕하세요. 집을보다 house mentor 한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평생을 서울에서만 거주하고 결혼을 해서 빌라, 아파트 같은 주거 형태만 생활하시다가 주택의 매력에 푹 빠져 얼마 전 이곳으로 입주하신 어느 한 고객님 댁에 우리 여러분들과 랜선 집들이를 가보려 합니다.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그 로망이 현실이 되었을 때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요. 집도 구경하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랜선 집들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시고 집도 보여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 전원주택을 고민하고 좀 또 입주를 앞두신 고객님들께 오늘 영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살아보신 어떤 지금 실소감이랑 또 어떤 장단점 이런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평생을 서울에서만 거주를 하시고 결혼을 하신 후에도 아파트, 빌라 요런 공동주택에서만 생활을 하시다가 이번에 지역도 용인, 또 거기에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오셨잖아요.
네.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온 이유가 혹시 어떤 부분이신가요?
음, 사실 아이를 계속 키우면서 항상 그 주변에 인프라가 확실하게 돼 있고 어린이집이 가깝고 학교가 가까운 심지어 바로 도보로 2분 내에 초등학교 근처에도 살고 그랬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10년 차인데 아이가 크면서 아, 이제 내 집 마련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과 부담이 엄청 많아서 2, 3년 동안은 그 아파트 청약을 계속 지원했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매일매일 되겠지라고 생각하면서 했었는데 계속 안 되면서 마음이 불안해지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전세 만기일이 다가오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아, 어느 순간 이게 사는 게 아니다 싶을 정도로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내가 굳이 꼭 이 집을 투자 목적으로까지 생각하면서 맨날 이렇게 불분명한 그 앞날을 계속 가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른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서 사실 되게 확고했거든요.
음, 네.
아파트 청약에. 근데 그 부분을 좀 내려놓고 한번 이렇게 돌아봤어요. 그리고 유튜브도 보고 어떤 주택 생활에 대해서 조금씩 관심이 생기면서 알아봤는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네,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러셨구나. 청약이 쉽지 않죠.
네.
<laughs> 맞아요. 정말
그리고 돼도 문제인 것 같아요.
아, 크고 요즘 대출도 맞아요.
너무 <laughs> 금액이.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은 제가 사실 가장 궁금한 거 아마 많은 분들도 궁금하실 거예요. 초등학교 자녀가 있잖아요.
네, 네, 10살.
지금 3학년 됐죠.
네.
아이 학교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하고 계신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바로 학교 옆에 아파트에 살 정도로 이렇게 아이들 뭐 치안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꼭 근처에 있어야 되는 생각이 굉장히 컸었는데 그래서 그게 가장 큰 고민이긴 했어요.
네.
그래서 이사 와서 아, 그럼 내가 내 시간을 다 투자해서 등하교를 시켜야겠다.
음,
그래서 굳은 결심을 하고 왔는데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학교 바로 옆에 태권도 학원을 이제 등록하게 됐는데 거기서 그 학원 등하원뿐만 아니라 아침에 차량이 돌아요.
어, 음,
그래서 단지나 뭐 집들을 다니면서 아이들을 이제 픽업해서 등교도 시켜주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네, 그래서 되게 너무 감사하고 신기한 시스템이다라고 했더니 거의 이런 전원주택 지역이나 좀 이렇게 그 서울 아니 약간 외곽 쪽이나 뭐 이런 전원주택 단지는 대부분의 학원들이 그런 차량 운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학교까지요? 네네. 음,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잘 이용하고 있어요.
어,
심지어 학교 앞에서 학교 시간에 아이들을 그 사범님이 기다리셔서 데리고 손잡고 데리고 학원으로 데려가시고 또 집 앞까지 데려다 주세요.
주는 거죠. 네네. 어, 그럼 우리 고객님도 워킹맘이신데 굉장히 큰 고민을 덜으셨겠어요.
그쵸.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었는데, 네, 학원 도착하면 도착 문자도 보내주시고, 네, 진짜 큰 고민 한 번에 했었죠.
음, 어, 이거는 진짜 꿀팁이네요. 전원주택 알아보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사실 저희 단지가 시내권이랑 그리 멀지는 않지만 그래도 도보는 사실 아이들을 보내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너무 이건 꿀팁인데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가 있는데 오실 생각이 있는 분들은 저처럼 그 오고 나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학교 주변의 학원이나 이게 가능한지 미리 알아보시고 하면 훨씬 더 마음 편하게 이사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괜찮네요.
네.
그러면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좀 크면 그때는 여기 양지천 있으니까 그 길 따라가 학교잖아요.
음, 네.
그 자전거 도로랑.
네. 음.
그쪽으로 해서 걷거나 뭐 자전거를 타는 입주민도 계시던데, 그 아이가?
네, 저희 옆에 집 학생은 저희 아이보다 이제 훨씬 학년이 높은데 자전거 타고 한 5분 정도 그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고 더 이제 고학년인 친구들은 좀 걸어 나가서 마을버스나 버스를 이용하더라고요.
네, 학교로. 네. 음, 솔직히 전원주택, 단독주택 무섭진 않으세요?
음, 어, 네, 저는 그 부분은 <laughs> 아직 뭐 무섭다거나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는데 항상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고 있지만 일단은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집 항상 잠그잖아요.
네네.
항상 그렇게 잠그고 그리고 CCTV도 설치되어 있고 제가 밖에 나가서도 그 IoT 영상으로 아이 이제 등하원하는 모습도 확인하고 사실 그 마음 먹으면 범죄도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일어나잖아요, 아파트.
네네네. 음, 자,
저는 사실 아직까지 그렇게 큰, 네, 무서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없으셨어요. 음. 하긴 근데 되려 좀 안 좋은 일은 밀폐된 곳이 많은 곳에서 일어나긴 하지. 이렇게 좀 마을이 훤히 보이는 곳은.
그렇죠. 네, 아파트는 빽빽하게 사니까 누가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모르는데 오히려 여기는 좀 개인적인 생활이 더 확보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음. 자, 그럼 이제 전원주택에 이사 오셔서 생활권, 뭐 이렇게 생필품을 사시는 쇼핑이라든지 또 주변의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거에 불편한 점은 없으셨는지.
사실 서울에 살 때도 저는 자차를 이용해서 이마트나 뭐 코스트코 이런 곳들을 다녔기 때문에 지금도 그냥 똑같이 뭐 이 근처에 다 있어요. 이마트도 있고 코스트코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큰 그런 마트들도 많아서 가격도 <laughs> 저렴해요.
음,
그래서 그냥 한꺼번에 사서 이제 뭐 다 쟁여놨다가 먹고 배달 음식은 저도 서울 살 때 거의 하루 걸러 하루 뭐 이렇게 시켜 먹고 특히 코로나 때 외식이 힘들었잖아요.
음, 네.
근데 그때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아이나 가족들한테 이 음식을 먹여도 되나? 이게 건강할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죄책감이 좀 있었는데 여기서는 사실 그 배달은 배달료가 좀 두 배로 비싸요.
아, 오기는 오고요.
네, 오기는 와요.
<laughs> 아, 근데 배달료를, 아,
정말 먹고 싶을 때는 시킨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런 약간 외곽은 뭐 여행객들이나 나들이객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 음식점들이 실패하는 경우가 없어요. 다 너무 맛있어서 그런 맛집들이 훨씬 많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우리 시켜 먹을까라고 하다가도 그 집 가서 먹자 이렇게 해서 사실 이렇게 뭐 배달 음식을 안 먹게 되고 뭐 그런 불편함은 사실 없고 오히려 저는 맛있게 음식 먹을 수 있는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맛집 많아요. 음, 아,
네, 근데 난 진짜 배달 음식 없으면 안 된다 하는 분들한테는 좀, 네, 네,
조금 배달료를 많이 내고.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전원주택에 이사 오셔서 가장 큰 본인의 만족감 또는 가족분들 만족감, 어떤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우세요?
네, 네, 네.
일단 저는 제가 꿈꾸던 것들, 그리고 제가 취미생활로 하고 싶었던 것들을 마음껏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애완견을 기르거나, 사실 아파트에서는 저희 밑에 집이 고3 학생이 살고 있어서 층간소음 때문에 그 강아지는 꿈도 못 꿨고, 그리고 그 계약서 안에 그 동물을 키울 수 없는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불가능했었는데 이제 새 식구도 같이 살 수 있게 됐고, 또 이제 공간도 넓고 너무 예뻐서 제가 기르고 싶었던 식물도 기르고 이런 제가 저의 삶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높아졌고, 저희 아들은 제가 물어봤어요.
어시. 엄마 신발인데. 어디가? 엄마 거 가지고 어디가? 어디가?
네.
엄마 너무 좋은데 넌 어떠냐? 했더니 200% 좋다고. 처음 이 집의 문을 딱 열자마자 엄마 저는 2층 집이 꿈이었는데 무려 3층이에요 <laughs> 라고 하면서 엄청 행복해했던 그 장면이 저희 남편이랑 저한테는 예, 너무 큰 감동이었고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가족 모두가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드님이 이제는 마음껏 뛰시고,
네. 네, 엄청 뛰고 소리 지르고, 네. <laughs>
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 고객님의 잔소리는 줄었겠어요.
그쵸. 그걸 어떻게 보면은 그 집값을 내가 뭐 아파트에서 서울 안에서 내가 집으로 어떻게 투자를 한다, 그 투자금을 우리 아이가 더 이상 잔소리를 듣지 않아도 되는 거에 지불한 셈이죠.
음, 아,
네. 네, 듣지 않아도 되는 잔소리였기 때문에, 예, 그쵸.
맞아요. 사실 뛰어야 되는데요, 아이는. 네.
네.
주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관리 어렵다, 또 청소 어렵다, 이런 분들 아마 많을 거예요, 고민 중에.
네. 네. 네.
관리와 청소는 어떠셨어요?
어, 어, 거짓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수 있을 법한 답인데, 일단 집이 너무 예뻐서 계속 깨끗함을 유지하고 싶어서 이렇게 청소가 그, 이렇게 부담스럽거나 힘들진 않아요, 사실 저는.
네. 네. 음,
근데 그리고 이제 각자의 그 개별 공간들에서 다 이제 일들이 이루어지고, 주방은 주방, 또 따로 주거 공간 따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시간대로 제가 치워야 하는 부분을 치워야 하기 때문에 특별히 더 많이 뭐 청소를 해야 되고 그런 건 없고요.
음.
아직 저희 마당에 <laughs> 잔디가 아직 안 깔려서 사실 그 마당이나 이런 뭐 잔디 관리 이런 건 아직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12월에 들어오셨어요.
네.
지금 겨울철, 주택은 춥다, 난방비 폭탄이다, 이런 부분들도 많은 고민이잖아요.
네.
겨울철에 어떠셨어요?
어, 제가 그래서 첫 그 지로 영수증이 날라올 때 그 금액을 볼 때 손이 좀 떨렸어요.
네네.
아, 너무 많이 나오면 어떡하지? 그리고 이런 얘기를 워낙 많이 듣고 유튜브에서도 많이 봤기 때문에.
음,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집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어떤 집, 얼마나 단열이 잘 돼 있는 집에 집을 내가 선택해서 오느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저희는 사실 15만 원에서 18만 원 사이가 나왔거든요. 1, 2, 3층 다 적당하게 떼고.
다 풀로 돌리신 거예요?
네네. 근데 뭐 엄청 많이 떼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아끼지도 않았어요.
음,
그냥 그랬는데 그 정도 나왔고 사실 제가 아파트 살 때도 겨울에는 17만 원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관리비까지 하면 사실 더 금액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뭐 관리비도 없고 오히려 플러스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일단 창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그리고 볕도 잘 들어서 그런지 겨울 안 추웠어요.
그렇죠. 음,
저희 엄마도 그거를 제일 걱정하셔가지고 네, 근데 한번 주무시고 나시더니 너무 따뜻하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라고 하실 정도로 그러니까 집의 차이인 것 같아요.
추울까 봐. 예, 맞아요. 음,
정말 추운 집도 물론 있을 것 같은데 그 단열 문제를 정말 잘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주 이제는 전문가 박사님이시네요.
저 이렇게 리스크를 안고 와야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많이 알아보고 영상도 많이 봤어요.
네.
네.
그러면 아직 여름은 안 나셨지만 이거는 저도 가장 궁금한 질문이었거든요.
네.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벌레.
음.
<laughs> 어쩜 벌레나 이런 부분 좀,
네. 사실 저는 아파트 살 때도 그 하수구를 타고 올라왔는지 모기도 좀 있었고 그 다리 되게 많은 돈벌레라 그러나?
네, 죽이면 안 된다는 돈벌레.
네. 네. 그리고 빌라 살 때는 심지어 옆집에 사는 아가씨가 벌레 좀 잡아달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낸 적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 네, 걱정을 하고 이런 얘기도 많아서 걱정했는데 사실 아직까지 어떤 벌레도 출몰하지 않았고 여름이 되면 좀 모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방충망도 잘 돼 있고 겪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아직까지 벌레 때문에 놀라거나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아직 뭐 돈벌레나 이런 거는 아직 이 집안에서 만난 적은 그렇습니다.
그쵸?
그럼 또 이 부분은 여름을 나 보셔야.
네.
아, 그러면 요거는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고객님. 사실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어쨌든 고객님의 가장 큰 자산이시잖아요.
<laughs> 네.
이 집이라는 건. 아파트를 포기하고 전원주택에 오셨는데 부동산 가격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손해는 안 보고 살아야 되는 건 맞잖아요.
그쵸.
부동산 가격에 대한 불안함은 없으셨는지.
음.
그것도 이제 제가 한동안 계속 청약을 했던 이유고, 근데 위치, 만약에 내가 이 전원주택에서도 투자를 포기하지 못하겠다. 그러면 그 주변 환경이나 도로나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셔서 저는, 그래도 완전히 뭐 아파트만큼은 아니겠지만 마이너스는 아니네라는 생각을 안고 왔는데, 사실 뭐 팀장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제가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사는 곳이잖아요, 집이.
음,
그래서 저는 내가 그만큼의 돈을 지불하고도 살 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투자는 다른 곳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제 시간을 몇 년 동안 막 투자로 뭐 계속 골머리 썼고 막 잠 못 자고 이런 것보다는, 네, 저는 사실 투자도 어느 정도 조금은 되고 있고, 네.
네. 음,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완전 내가 집은 투자 목적이다 하시는 분께는 사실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는 좀 저는 비추고요.
네네.
네. 그냥 내가 그만큼의 가치를 집에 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위치만 잘 선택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네.
만족도는 너무 높아서 저희는.
네. 그러시면은, 또, 이제 살아보시면서 가장 큰 장점, 그리고 정말 가장 큰 단점, 전원주택 어떤 게 꼽아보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단점 먼저 말씀드리면 뭐가 있지?
<laughs> 단점이 없으실?
네, <laughs> 단점을, 아, 있어요. <laughs> 이거는 이사 오고 거의 초반에 많이들 느끼실 것 같은데, 제 집들이하고 제 사람들을 초대하면서 사람들이 좋으니까 자꾸 놀러 와요. <laughs> 그래서 매일 파티 파티 너무 <laughs> 네, 조금 조금 귀찮고 힘든 부분?
아, 아, 손님들이 많이. 아, 아,
네, 거의 이제 캠핑 오듯이 놀러 오니까 네, 그 부분이 이제 그렇죠.
아, 손님 맞이하는 게 좀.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빈도수를 줄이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아요. 네. 장점은 오히려 서울에서 아이 손잡고 등하교 시켰던 것보다 편하게 지금 이제 학원 차량으로 하고 있는 점도 장점이고, 그리고 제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일을 이제 서울에서는 제가 이제 노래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밖에서 따로 연습실을 제가 운영을 했었는데, 사실 여기서도 걱정을 좀 하긴 했어요. 너무 시끄러우면 어떡할까. 근데 이제 제가 이 3층 다락방을 제 이제 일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서 막 정말 제 뮤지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엄청 크게 노래를 부르는데도 저희 <laughs> 남편이 밖에서 듣고 하나도 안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모두 다 저 멀리, 모두 다 저 모두 다 숨 쉬면 안 돼. 모두 다 모두 다 저 멀리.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 연습실을 운영하던 비용도 절감하게 되고 또 마음 편하게 집에서 레슨하고 아이 돌보면서, 그러니까 만약에 재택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꿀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네요, 고객님.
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집 계약 날짜에 맞춰서 이제 전세 집을 빼줘야 돼서 여기 이제 단지가 다 조성되기 전에 먼저 입주를 했는데, 그래서 아직도 공사 중이어가지고 네, 좀 이렇게 시끄러워요. <laughs> 근데 아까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지만 워낙 이 뭐라 방음이 잘 돼 있어서, 그러니까 단열이 잘 되니까 방음도 잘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안 들리다가 이렇게 창문 환기시킬 때, 네, 그럴 때 이제
창문을 열면, 네네. 지금 현재 전원주택 타운하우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뭐 작은 물건 하나 고를 때도 각자의 취향이 있고, 또 이렇게 필요하고 안 필요하고의 그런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나는 집으로만 돈을 투자할 거야, 나는 집으로 어떻게든지 내 재산을 이렇게 확장시킬 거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비추지만, 그 부분을 좀 내려놓는다면 저는 정말 저랑 맞아서 그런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이제 사람마다 틀릴 수 있겠지만 상상하던 자연 속에 살아보니까 너무 좋고, 이거는 사실 제가 아무리 좋다고 말씀드려도 직접 살아보고 느껴보셔야지 훨씬 더 만족도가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특히나 아이가 어리거나 이럴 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안에 아파트에 갇혀있고 이런 거 말고 아이랑 뛰면서 좋은 추억도 만들고 내 삶의 가치를 좀 더 높이고 싶다, 그리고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이고, 물론 저도 이제 워킹맘이기 때문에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오히려 더 즐겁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만약 취향이 저랑 <laughs> 좀 비슷하신 분들은 오히려 저희 아이처럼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라 더 어릴 때도 여기 앞에 보니까 어린이집 차들도 다니더라고요.
오, 처음부터 잘 따다니. 그럼 나중엔 뒤에 바퀴 두 개 빼고 한 두 발로도 갈 수 있게 해보는 거야, 나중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여덟째, 아홉째, 열째, 11째, 12째, 13, 14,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째까지. 우리!
그래서 좀 더 어릴 때 아이들과 자연에서 뛰어놀고 괜히 듣지도 않아도 되는 잔소리를 아이들에게 하지 않으면서 행복한 가치를 누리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나는 주변에 인프라가 잘 돼 있고, 그리고 투자 목적이신 분들은 또 그쪽의 가치를 따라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막 우리 아플 때 막 어떤 약을 먹어야 되지 막 검색해 보잖아요. 근데 막상 그걸 겪고 나면 검색했던 걱정들이 아무것도 아닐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 내가 이렇게 선택하는 게 맞는 걸까라는 엄청 큰 고민 중에 이사를 왔지만 사실 아, 좀 더 일찍 올 걸 라는 후회가 사실 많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생각하신다면 빠르게 움직이셔서 진짜 나한테 잘 맞는 위치도 그렇고 뭐 집의 상태도 그렇고 뭐 자재도 그렇고 잘 선택하시면 네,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맛있는 커피도 주시고.
음.
<laughs> 이제 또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사계절 변화 보시면서 앞으로도 쭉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뿌시야, 뿌시야.